뭐야? 그 표정은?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아, 제가 고추 정식을 한 지 십육 일이 됐고요. 야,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많이 큰 거는 한 네 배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요, 미친 폭풍 성장이고요. 자, 드디어 오늘 고추 추비를 주는 날입니다. 자, 고추 추비는 이거보다 쉽고 편하고 좋은 게 없습니다. 자, 일단, 아, 고추 추비는 언제 줘야 되냐? 말이 많습니다. 뭐 정식 후에 십오 일 있다가 뿌리가 활착이 되면 그때 줘라. 아니면은 어, 고추 거름을 많이 했기 때문에 고추 처음 딸 때까지는 안 줘도 된다. 뭐 그런 말도 있고. 근데 저는요, 약간 다릅니다. 자, 일단, 아, 그것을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고추, 과추가요, 네 배가 뻗쳤다는 게 얼마나 뻗쳤는지. 아유,
네 배?
네, 네 배 돼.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야, 이거 잘 된 거는요, 진짜 많이 컸습니다. 자, 요, 이런 식으로, 자, 컸고, 자, 저기도 되게 많이 컸지. 저기 앞에도 보여줘봐. 기가 막힙니다. 자, 화면상에라도 나오지만, 아, 정식했을 당시 요만했고요. 네 배는, 네 배는 컸어. 빵하고 키하고, 키는 한 두 배 이상 컸는데, 등치까지 하면은 네 배는 컸어.
그래, 네 배, 네 배. 아유, 네 배. 그래요. 네 배.
자, 고추로 정식하면은 십오 일이나 이십 일 정도 지나야 이제 색깔이 변하면서 진하게 활착이 되면서 이제 이파리가 진해지고 쫙 넓어지고 했는데, 얘는요, 일주일 만에 색깔이 변해지면서 이파리가 넓어지고 하루하루 틀리게 자라고, 지금은요, 폭풍 성장 중에 있고, 야, 자기야, 정식한 지 십육 일 됐는데 이렇게 겨순이 이렇게 많이 나온 게 어딨어.
그러니까.
기적이야, 기적. 자, 어떻게 심었냐면은요, 여기 두둑을 밥을 많이 해고, 어, 많이 해고, 그 다음에 여기 점적 테이프를 깔았습니다.
겹순 엄청 큰다.
자, 그 상태에서 전에 여기 두둑에다가 관리기로 지나가서 땅을 팠어요. 파내고 원예상토를 집어넣습니다. 원예상토에다 거름 섞어서 집어넣고 정식을 했더니, 했고, 여기에다가 흙을 다시 덮어줬습니다. 자, 겉에는 흙이지만 속에 이렇게 파보잖아요. 다 원예 상토입니다. 자, 이런 흙들은 물을 먹으면은 딱딱해지는데 원예 상토는 물을 먹어도 푸실푸실합니다.
부실부실하지.
그래서 뿌리가 마음대로 뻗을 수 있도록, 자, 원예 상토를 해 주었고요. 자, 추비. 자, 추비는, 어, 뭐가 최고냐면은, 아, 저기 한번 가보자. 자, 지금 보시면은요, 이게 조개탕 같이 생겼죠? 이게 원예 고형 비료라는 것입니다. 자, 옛날에 추비를 주면은 어떻게 줬냐?
봐봐. 어우, 나 진짜, 어, 기특해 죽겠어. 이게 고추가 어떻게 이렇게.
버리게 생겼었는데.
근데 진짜요, 거짓말 아니고요. 이거 정식하기 전에, 아, 저거를 피해를 되는 피해는 다 입었어요. 물 안 줘서 말로, 많이 말랐지.
자빠졌다 일어났다 자빠졌다 일어났다.
자빠졌다 일어났다 자빠졌다 일어났다 그랬죠. 이거 하우스 짓느냐고. 또 모, 모종 키울 때 안 덮어줘가지고 냉 먹었다 말았다 냉 먹었다 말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또 신경 안 써줬더니 총채벌레가 그냥 드그득실 해가지고요.
여기 있다.
자, 여기 있다. 총채벌레 응애 뭐 그런 게 제가 봤을 때 거의 총채벌레 피해일 거예요. 자, 이렇게 이파리가 다 돼가지고 이파리 대갈박 위에만 몇 개 있었어요. 야,
대갈박이 뭐여, 대갈박이야. 아, 말 좀 좀 곱게 써야지.
알았어. 그리고 그러면 세 개죠. 열 먹어, 말로 죽었다 말았다 해, 총채벌레 피해 입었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락스를 백 대 일로다가 뿌렸더니요, 여기 머리박에 위에 이파리만 몇 개 남고 거의 다 떨어졌어요. 진짜 세 털, 세 털, 어?
개구빵 머리.
다 벗겨놓은 것처럼. 근데 야, 이거 정식할 때 이거 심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랬다가요, 됐다 모르겠다 심었는데 이렇게 건강해지고 푹푹 성장할 줄을 진짜 몰랐습니다. 자, 어, 옛날에 추비를 주면은요 거의 뿌리가 활착이 되고, 여기 대부분 여기에다가 많이 뚫었어요. 고추하고 고추 사이에 구멍을 뽕 뚫거나 아니면 이런 데 옆에다가 구멍을 뽕 뚫거나 해가지고,
비료.
맨 처음에는 요소 비료 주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복합 비료 주는 사람이 있고, 일단 비료를 갖다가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 한번 보세요. 교수님 이렇게 자랐죠. 자랐고, 자랐으면은 모종 때 심어가지고 뿌리 활착이 그만큼 이렇게 얘네들 자란 것만큼 자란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다 딱 박았어. 근데 뿌리가 여기 다 써. 그러면요 되게 독했잖아요, 비료. 뭐 비료 오백 대 일로 줘라, 천 대 일로 줘라 그랬는데 비료를 이렇게 딱 줬어요. 비 왔어, 비 왔어.
어이.
빗물에 비료물이 쫙 녹으면 원액 가까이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비료에 단 뿌리 쫓아 올라가면은 진짜 이거는 총채 피해지만 이파리 끝에가 막, 이거는 총채라 이렇게 전체적으로 먹었지만 비료 농약 피해 뭐 그런 거는 여기 끝에가 막 타버립니다. 자, 그런 현상이 많이 벌어졌고요. 자, 추비는 어, 그래서 옛날이 아니고 이제 지금은 그래서 이제 요런 비료가 왔습니다. 자, 요거는 완효성 비료이고 고추에 뿌리에 직접적으로 닿아도 피해가 없고 가스가 나지 않는다 라고 하는데요. 거의 그거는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것도 비료는 비료예요. 자, 그거는 본사 말이고, 제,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너무 뿌리 가까이 하거나 막 비가 와서 막 촥 너무 녹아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어 뿌리가 약한 식물, 그러니까 콩, 콩 같은 건 좀 확 다 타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는 덜 타긴 하는데, 자, 아무리 완효성 비료, 이제 가스가 생기지 않고 뿌리에 해가 없고 이걸 한번 추비를 해주면은 막 삼 개월이 간다 해더라도요, 뿌리에서 조금이라도 멀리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얘를 추비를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아, 주는 방법, 아니, 자, 효력은 이게 완효성 비료라, 어, 비료 효력이 약 삼 개월 정도 가는데요. 자, 무조건 삼 개월이 가는 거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땅을 딱 팠어요. 딱 팠어. 딱 팠는데 이렇게 수분이 많어. 봐봐, 저기야. 촉촉해지? 촉촉해 수분이 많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번 봐볼까? 자, 여기, 어, 여기도 있네. 아이씨, 어떻게 된 거야? 자, 여기 봐, 여기 한번 봐봐.
물 준 지 얼마 안 돼서 그래.
여기는 수분이 없어요. 수분이 없는 곳에는 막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오 개월이 가도 계속 그대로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촉촉한 데서는 약 삼 개월 정도 평균. 자, 그리고 이제 비가 많이 오나 적게 오나 그런 거에 따라서, 날씨 기후에 따라서, 그리고 두둑의 수분에 따라서 뭐 이 개월에 갈 수도 있고 삼 개월에 갈 수도 있고 오 개월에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추비를 주는 방법은, 아, 거의 한 주에, 한 주에 두 개에서 두 알에서 세 알 정도 주는데요. 어떤 분들은 여기에다가 딱 두 개만 묻습니다. 땅속에다 이렇게 파가지고. 자, 근데 제, 저는 그 방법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 간격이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이십 센티미터 간격밖에 안 되잖아요. 뿌리에서 가까워요. 자, 그리고 한 군데다가 만약에 두 개를 묻었어요. 두 개를 묻으면은 어때? 멀리 떨어져 있는 뿌리들은 얘를 먹질 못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효과가 약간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줍니다. 두둑이 커갖고 네 개를 주는데 두둑이 약간 좁다 그러면은 고추하고 고추 사이에 하나, 그리고 여기 두 개, 그리고 반대쪽에 세 개. 자, 그렇게 저는 주는 게 좋, 아, 그렇게 주는 게 좋고요. 자, 저처럼 두둑이 크다 그러면은요, 여기 고추랑 고추 사이 하나, 여기, 여기쯤 하나. 자, 여기는 내가 넣었어?
지금 넣었어, 하나.
언제? 넣었네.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제 얘네가 이제 점점 점점 자라면서 얘를 영양분을 빨아먹겠죠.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좀 큰다 그러면은 더 한번 빨아먹어라. 그리고 둘, 두 개. 자, 그리고 반대쪽에 세 개, 네 개를 지금 주고 있고요. 자, 여기 가운데다가 하나, 두 개. 자, 그리고요, 어, 완효성 비료고 가스가 나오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옛날에 조금 해를 입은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작물에 따라 많이 달라요. 뭐 참외나 수박 그런 거는 뿌리에 직접적으로 닿으면요, 잘못하면 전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고추는 잘 버티긴 버티는데 그래도 어, 약간 떨어져서 심고, 자, 이렇게 원예고용 비료를 갖다가 넣고요, 흙으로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맨 처음에 이 년 전인가는 이렇게 덮어주라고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땐 덮어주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면 비가 오면 구멍으로다가 빗물이 들어가서 녹아서 쫙 퍼지고, 얘, 얘도 쫙 퍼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너무 닫아놨어요. 그리고 그러면은 아무리 완효성 비료에도 가스가 찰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구멍을 뽕 뚫어 놓는 게 좋습니다. 어, 내가 중요한 말 한마디 하려고 했는데 꺼봐. 아, 나이가 먹어서 그래나 흰머리가 많이 나서 그래나, 아, 자꾸 까먹네. 자, 지금 생각났는데요. 자, 그러면 추비를 언제 줘야 되냐? 자기야, 언제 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추비는 뭐 정식을 하고 뿌리가 활착을 해가지고 보름 있다가 뭐 따기 전에 뭐 따고 나서 막 그러잖아요.
몰라. 다 다르다며.
제가 봤을 땐 아닙니다. 자, 아까 제가 그랬죠. 추비로 비료를 주든 이 원예 고형 비료를 주든 다른 거를 주든요. 자, 만약에 땅에 박았어요. 그러면은 뿌리가 만약에 이렇게 자란 상태에서 추비를 준다고 여기다가 딱 박았어요. 어때요? 만약에 비료가 들어가면요, 백발백중이에요. 쭉 들어가면 이파리 타요. 그리고 얘도 만약에 뿌리가 여기까지 쭉 뻗었는데 여기다가 뿌리가 뻗은 상태에서 딱 찔러 박았어요. 그러면 뿌리에 해를 입습니다. 자, 근데 정식하자마자 아니면은 얘네가 활짝 되기 전에 여기다가 박았어요. 그러면은 슬슬 뿌리가 여기서 이제 활착이 되기 시작을 할 거 아니에요. 되기 전에 얘는 이 흙 속에서 이 비료 성분이 쫙 녹아서 고추 뿌리가 빨아 먹을 때만 기다리고 있을 거고요. 자, 만약에 여기다가 고형비료를 딱 박았어. 아, 근데 얘가 여기가 너무 독해. 그럼요, 고추가 이렇게 자라다가 어우 독해, 아우 씨, 아우 무거워, 그냥 빨대로 그냥 쭉쭉 조금씩만 빨아먹을래. 그러면서 피해가면서 자라면서 얼음 쭉쭉 빨아먹겠죠. 자, 고추가 뿌리가 쭉 뻗어나간 상태에서 박는 게 아니라 뿌리가 활착이 되기 전에 미리 박아서
음. 그렇지.
어느 정도 자라다가 빨아먹으면서 너무 독하면 살짝 피할 수 있도록, 제가 봤을 때는 정식을 하자마자 최대한 빨리 추비를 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참외 그냥 뿌리 엄청 뻗었을 때 그냥 미친 듯이 박더니 참외 다 박살냈잖아.
근데 자기 뭐라 그랬어? 내가 추, 추비 어저께 준다고 그러니까 어?
뭐? 뭐? 뭐?
뭐라 그랬어?
뭐?
그걸 왜 주냐고. 아직 모르는데.
뿌리 당, 상할까봐 그러는 거지. 되어갖고 하도 그냥 지나치게 유난을 떨어대니.
아니, 뿌리가 여기까지 오지도 않는데 뭔 뿌리가 상해. 뿌리 와봤자 여기까지밖에 못 왔어. 봐봐, 얘네 자란 거. 얘네 일주일 이주일 있으면 얘가 그냥 푹 자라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해면은 늦는 거요.
다 경험이지 뭐.
에휴. 자, 야, 제가요, 이렇게 고추를 올, 올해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됐고요. 자, 올해, 아, 진짜 대한민국 일 등 고추를 만들어 보고요.
나도 의외예요.
어? 어?
버리게 생긴 게 이렇게 잘 자라줄 줄 몰랐지.
자기나, 자기 이거 다 버리고 싶었잖아.
응, 처음에 심기 싫었지.
어, 자, 다음 시간에는요. 자, 이 곁순을 어떻게 언제 제거를 해줘야 되고, 여기 꽃눈 있잖아요. 저기 꽃.
겹순 제갈람 멀었는데.
꽃을 몇 화방까지 제거, 뭐?
겹순 제갈람 멀었어.
어, 제거하려면 멀었어. 그러면, 그럼 꽃눈 먼저 해자.
그렇지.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 여기 방아다리 갈라지는 데가 방아다리예요. 방아다리에서부터 그 위에가 이 분지, 자, 이 분지, 삼 분지, 사 분지, 그렇게 막 꽃이 확 피, 그, 피고 이제 고추가 달릴 거거든요. 몇 화방까지 고추를 제거를 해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편하고.
어, 나도 편하다. 야, 아까는 마늘밭에서도 들었는데 고추밭에서 드는, 아유.
에휴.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손으로 주물러 빨아야 되겠구먼.
자기가 맞춰도 돼?
꼴리는 대로 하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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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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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리나 키워 끝까지.
이것저것 막 주지 않으면 돼, 그냥.
자기는 뭐가 조금만 잘 자라준다 그러면 뭐 더 줄까?
어.
눈이 그냥 깜빡깜빡깜빡 하면서 뭘 더 줄까?
가만있어 봐.
아 이거 줄까? 저거 줄까? 그러다 망쳐 맨날.
너무 많이 줘가지고.
어.
근데 지금까지 절제를 잘하고 있잖아.
그래요 조금.
옛날 같았으면 물 줘갖고, 지금 봐봐. 여기 짜 두두 관수가 여기밖에 없는데요. 여기 있는데, 여기는 지금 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옛날 같았으면 여기도 질퍽질퍽 했을 거야, 아마.
맞아.
<laughs>
떡을 만들어 놓지 가지고 그냥.
자, 참자. 참어. 좀만 참어. 응.
참어.
아, 그러지 않아도 쑥쑥 크고 있고요.
약간의 무관심. 뭐 하루에 한 번씩 꼬치를 그냥 들여다보고 난리도 아니오.
음.
나처럼 한 이틀에 한 번씩 들여다봐. 아이고 어리야.
자, 쓸데없는 말 한다고 혼나. 이만 마치겠습니다.
뭐이가 쓸데없는 말이요 그게.
자, 그리고 이제 추비는, 아, 언제 또 줄 거냐면은, 한 상황 봐서 이 개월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주고, 또 이 개월 있다가 한 번 더 주고, 그러면 이 개월 있으면은 팔월, 칠월 달, 구월 달. 아, 됐어. 노지에서는 딱 두 번 주면 되는데, 이 비닐하우스는 세 번 줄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제 구멍이, 아, 또, 아유, 다 어차피 걷어버릴 거지. 아.
그렇지. 걷어버릴 거지.
음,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